자, 호구 경영주가 되느냐 아니면 좋은 경영주가 돼서 내가 회사에서 최대한 이익을 뽑느냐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어떻게 하면 좋은 경영주가 될 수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호구 경영주와 좋은 경영주는 사실 한 끗 차이예요. 공통점은 뭐냐면 둘 다 회사에서는 좋은 성향을 가진 경영주님이다 라고 판단을 할 거기 때문인데요. 자, 우리가 왜 호구가 되면 안 되냐면 사실 기존에 뭐 편의점 운영하시는 분들이 가장 바라는 게 그거 아닌가요? 고매출 점포가 나왔을 때 내가 그 점포를 인수하는 거. 즉 고매출 점포 양수도잖아요. 자, 그러면 이 점포를 내가 어떻게 가져가느냐. 뭐 저번 시간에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일단 회사에서 생각하는 좋은 경영주가 되기 위해서는 서비스 마인드 우수하셔야 되고요. 영업팀 또는 OFC한테 당연히 우호적이어야 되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너무 잘해주고 발주 같은 경우에도 OFC들이 요청하면 다 해주려고 해요. 그러면 OFC나 영업팀장님은 참 이분 괜찮으신 분이다 좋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이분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도 있을 거고요. 사람인지라. 근데 문제는 뭐냐면 너무 다 잘해주기만 하면은 좋은 점포가 나왔을 때 이분한테 드릴까요? 뭐 드릴 수도 있겠죠. 운이 좋으면. 근데 어떤 경우가 발생되냐면 우리가 매출이 좀 낮은 점포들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양수도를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영업팀에서도 그게 어떻게 보면은 급한 일이기도 하고, 왜? 점포를 비워줄 수는 없으니까. 자, 그러면 성향이 어느 정도 좋긴 하지만 내 이득 어느 정도 챙기고 나와 회사는 어떤 비즈니스적인 관계다. 내가 손해보다는 장사는 하지 않는다. 이런 마인드 가지신 분한테 쉽게 가서 아, 저기 점포 매출이 안 좋긴 한데 한번 경험 삼아서 또 하나로 이렇게 추가적으로 운영해 보실래요? 뭐 이렇게 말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이분이 성향이 되게 좋으셔. 그리고 다 뭐 들어주시는 분들 뭐 간혹가다 좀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영업팀에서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면 아, 그래도 내가 편의점 하나 하는 것보다는 하나 더 해서 조금이라도 돈을 더 벌어야 월 수익이 올라가니까 고생은 하더라도, 그리고 뭐 가맹비도 50% 할인해 준다고 하니까 나쁘지 않네 하고 계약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복수 운영하는 게 나쁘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기존 경영주라면 고매출 점포 양수도를 기다리시는 게 좀 더 나아요.
근데 성향이 그렇게 내가 너무 좋아서 흔히 말해서 호구 경영주가 되면 본사에서 고매출 점포가 나온들 이분한테 말씀을 드릴까요? 안 그래요. 오히려 기존에 운영하고 계시는 분인데 이분이 서비스 마인드가 되게 좋으셔. 그리고 우호적이셔. 그런데 이분은 아, 나는 이 점포 가지고는 못한다. 더 이상. 더 어떤 뭐 신규 오픈점이든 신규 오픈점을 내가 가맹 1타입으로 하든 아니면 기존 점포 중에서 고매출 점포가 나오든 나는 복수운영 꼭 해야겠다. 그렇지 않고선 사실 이 돈 받고 내가 어떻게 하냐. 이렇게 어느 정도 어필을 하시고 어떤 협박이라고까지 하면 그렇겠지만 어느 정도 딜을 좀 하시는 좀 긴장감을 만들어 주셔야 영업팀에서 나중에 고매출 점포가 나왔을 때 그분한테 먼저 드리겠죠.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긴 해요. 왜냐면 정말 성향이 좋으시고 다 받아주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이게 회사원 입장에서는 그분들한테 다 모든 혜택을 드리기보다 마음은 이미 가 있지만 그분한테 내가 또 버릴 수 없는 어떤 그런 카드들 있잖아요. 경영주님들 매출이 적당히 뭐 잘 나오는데 또는 서비스 마인드 우수하셔서 뭐 서비스 에이스 점포라든지 이런 분들도 내가 데리고 가야 되니까 영업팀에서는. 근데 거기서 약간 좀 협상이 될 것 같은 분보다는 내가 어떤 카드를 들고 가지 않으면 협상이 안 될 것 같은 그런 분한테 고매출 점포를 들고 가서 아, 저희가 이거 뭐 복수 점포로 드릴 테니까 대신 뭐 이번 행사 또는 뭐 이번 어떤 뭐 프로모션 이런 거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해주세요 라고 뭐 협상을 딜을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본사의 모든 것을 다 우호적으로 맞춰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경영주로서 하고 해야 되는 어떤 일들을 잘 해 나가고 계시다면 오히려 경영주님이 갑이 돼요. 그건 진짜로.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GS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를 워낙 중요하게 생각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비스 에이스 점포다. 그리고 뭐 매출도 막 올리려고 하고 또 약간 FF 발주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본사 기준에서 풍성한 어떤 진열이 가능하게끔 좀 내가 열심히 하는 경영주다. 그러면은 영업팀장님이나 뭐 OFC 입장에서는 이분 꼭 데려가고 싶죠. 왜냐? 자기들 실적이니까. 그런 어떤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그분이 요구하는 어떤 부분이 무리되지 않는다고 하면 당연히 제공해 드리겠죠. 고매출 점포라고 할 때는 그 고매출 점포를 관리하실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서비스 마인드가 무조건이에요. 서비스 마인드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절대 고매출 점포를 드리진 않습니다. 왜냐? 매출이 떨어지니까.
이제 말 그대로 초유의 관심사가 되는 점포들 있잖아요. 그런 점포들이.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 마인드는 당연히 갖추고 계셔야 되는데, 이제 거기서 내가 본사에서 바라는 모든 것들을 다 해주는 너무 착한 경영주님이 되시면, 저는 이제 다른 팀이니까 제가 이제 약간 좀 멀리 떨어져서 보면, 아, 성향은 이분이 좀 더 좋으신데 더 착하신 것 같고 또 열심히 하셨으니까 이분한테 고매출 점포를 드리면 참 좋을 텐데 그분한테 안 드리고, 왜냐 그분은 지금 나온 좀 매출이 약간 다소 떨어지는 그런 점포도 양수도 하실 의향이 있는 걸 아니까 그분한테 그걸 계약하게 해드리고 고매출 점포는 다른 분한테 가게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된다 이거죠. 성향이 세고 뭐 서비스 마인드는 안 좋은데 뭐 약간 OFC한테 무조건 고매출 점포 달라 뭐 협박하고 이러시는 분들은 절대로 그런 점포 드리지 않아요, 회사에서. 그렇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케이스의 경영주님에 해당이 되시는 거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성향은 좋되 내가 요구할 거는 어느 정도 선에서 요구를 해줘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점포를 손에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내가 혹시 가맹 1타입을 하고 계신 경영주님이라면 권리금 협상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뭐 8천만 원까지 줄 수 있는 자리인데 8천만 원 들고 안 오겠죠. 영업팀에서 5천에 쇼부 치겠죠. 5천만 원에 딱 불렀는데 경영주님이 뭐 5천만 원도 주면 감사하죠. 저는 어차피 계속 GS 할 건데 라고 하시면 5천에 계약이 되는 거고, 아, 5천이 무슨 소리냐, 이 자리가 적어도 7, 8천, 1억 가까이 보고 있다. 다른 경쟁사에서도 다 그렇게 오던데 왜 너네는 5천 들고 오냐? 이렇게 하면 말 그대로 8천 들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경영님 1억까지는 저희가 못 드리고 5천, 8천까지 해드릴 테니까 저희랑 계약하시죠. 뭐 나 다른 뭐 회사로 갈아타면 뭐 담배권이든 뭐 이런 문제 또 생길 수 있으니까 저희랑 그냥 계약하셔서 다시 5년 연장하시죠. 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즉 사람이 좋으면 호구된다라는 말이 여기에서도 분명히 적용이 됩니다. 물론 저는 더 성향이 좋고 더 뭔가 천사 같은 그런 분들한테 좋은 점포를 드리려고 하지만 기존 점포 같은 경우에는 영업팀에서 이미 하실 분을 모시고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경영주 모집 담당의 힘이 많이 미치지 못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고매출 점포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영업팀과의 관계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호구 경영주가 아닌 내 거 확실히 챙기면서도 회사하고 잘 지내는 우호적인 경영주, 똑똑한 경영주님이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